뭔가 이렇게 <laughs> 이렇게 빨리 걷는 이유는? 아, 근데 귀엽다.
효은이 닮았어.
진짜 김효은 같아.
아야, 브이로그 올리려고요?
네. 브이로그 해드려야죠.
탄생할지 한 6개월 후에 올라갈 브이로그예요.
뭐.
하나, 둘, 셋, 넷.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효은이.
저는 없어. 불은 없어.
효은아, 가기 전에 코 깨지면 안 된다.
맞아, 진짜. 근데 나 보험 처리해줄 거야. 아니, 그 정도 말고 한 요 정도 수준이에요. 한 요 정도. 무서워. 할 수 있어? 진짜?
아, 무서워.
오. 아, 진짜 혼자 이거 뭔데?
나 안 보이는데?
혼자 스마트하다.
고고!
뭐였어?
자, 저희가 창의국제공항에 도착하셨습니다. 창의국제공항. 자, 저기 번데기 모양처럼 생긴 돔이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자, 여기 대관람차 플라이어. 그 옆에가 수영장이 옥상에 있는 마리나 베이 샌즈라고 하는
여기가 보니까 약간 반짝반짝하게 막 아, 여기서 이거 보인다.
밤에는?
와, 이거 봐. <laughs> 저거 봐. 여기 약간 무섭다. 여기. 약간 너무 예뻐.
<laughs> 약간 아래를 봐도 되겠다. 오! 와!
이거 찍으시면 귀엽겠다. 느낌이에요. 이거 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 약간 똠양꿍인가? 뭐지 저게?
뭐예요?
뭔가 스프 같은 거 있잖아요.
똠양꿍? 아, 네.
그건 어디서 파는 거예요?
어요. 8시부터 막 나와서 준비하시는 경우도 7시 반부터 준비하기도 하는데 9시에 하순하겠네요. 오늘처럼 아시겠죠?
와, 좋아.
자, 좋은 여행, 즐거운 여행, 행복한 여행하고 오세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제발 시원했으면 좋겠어, 제발.
그러니까. 오. 아, 여기가 그건가 봐. 로봇 칵테일. 이게 로봇 칵테일인가 봐요.
와, 뭔가
응.
특이해.
그죠? 188 맞죠?
근데
저희 방은 발코니 룸입니다. 오. 오, 승영님, 봐봐요. 미쳤다, 바다새. 맞죠? 어때요? <laughs>
응.
벌써?
응.
조심해야겠다. 아, 미니 이거 조심해요. 이거 진짜 떨어뜨리면 못 잡아요.
어때? 스릴 있지?
멋져요.
오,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 좀 숭한데, 예은? <laughs> 오, 대박! 우와! 우리 뭔가.
저기 뭐 있어요, 비행기.
우와, 나 저거 해보고 싶었어. 와.
포도 피장? <laughs> 하려다가 먹고 가는 그 느낌.
실패. 짠. 잠옷바람으로. <laughs>
귀여워.
어. 뭐, 효연아, 밥인데?
다 먹으셨겠어요, 형님?
까탈레나.
예, 오케이.
아, 너무 웃겨.
그니까요. 안 돼서 이걸 준다는 거 아니야? 아니요, 형님 아까 준비했어요.
아, 이거 제가 시켰어요.
센터? 헬스장에 왔습니다. <laughs> 러닝머신만 찍으시네요.
헬스장 되니까요.
나름 마련도 있어. 나름 멋진 다 있는데.
그런가 봐요.
오, 신기해.
한번 봐볼까요? 오. 오. 와우. 빼꼼. <laughs>
내가 못 치면 나한테 치언니 이렇게 할 것 같은데.
For the second round, you have to sing it here. Very easy, very
이걸로 치는 거 아니야?
맞아요.
easy. Let's try it.
나 카메라에 조심하라고. 오, 잘 치는데.
Please come here on the stage for the second round.
아, 너무 멀잖아. 근데 더 멀어졌어.
Everybody have a yes, boys.
자세 뭔데?
Everybody have the kitchen, please, here on the stage.
아, 진짜! <laughs> 오!
네, 여기서 푸켓으로 넘어가시죠. 네. 또 이제 태국은 또 좀 다르죠. 네, 종교도 다르고.
와, 여기 너무 이쁘다. 이쁜 색깔 진짜 많네.
그러면 똑같은 걸로 하지 말고
이런 색도 이뻐요.
컬러도 예쁘다.
이것도 이쁘다.
핑크 예쁘네. 링기 20.
아, 20.
20. 20. 이거라면 6,000원이에요.
네. 오!
와, 효연아 고마워.
현아, 고마워.
좋아요. 아, 잠깐만. 파노라마로 찍을 뻔. 와, 진짜 현지 같다.
진짜. 아.
아니, 59초 이후로는 진짜 안 나온다. 벨리댄스 같아요. 아, 근데 밑에 이것 때문에 너무 숭해.
너무 좋은데?
그리웠어.
와, 진짜 크다.
얘는 괜찮아?
얘는 너무 힘들면 쉬어도 돼. 아, 오케이.
아니, 옷 쌤이 안쪽에 예쁘게 나온다.
오, 오, 물 위에서 행위예술한다.
진짜 잘한다. 국가대표 아니에요?
요일마다 바뀐다는.
이거. 오, 완전 꾸덕해. 완전 꾸덕하다.
어때요? 맛있어?
얘는 자체가 초콜릿 반.
오케이, 오케이, 우!
여기다 올리래요. 이제 예니의 룰 설명. 근데 나 얘 기억 못할 것 같아. 똘똘이 스머프네, 내 거. 똘똘이요?
얘는 뭐예요? 똘똘이라는 말이 이름이 있어요?
영상에.
이거 하고 나면
잘 나올 거야.
지연이 스테이크도 시켰어요?
네. 감자튀김 먹고 싶어서. 진해 보이는데요?
예.
아,
오!
오, 예쁘다. 되게 아트까지 해서 준다. 범퍼카.
그니까요.
좀 자도 될까요?
네.
저 좀 잘게요.
댄스. 아, 뭐야? 왜 날 보고. <laughs> 아니, 날 보고 놀랬는데? <laughs> 저희는 하선합니다. <laughs>
휴지를 받아주신 것인가요?
어머.
흘렸어요? 아니, 내가 현지 복장을.
오, 떨어진다. 우와.
빨리 빨리 효은이 해줘요. 이렇게 해줘야 된대.
짠. 사진 찍었어요, 효은이가?
망고 있어요, 망고.
와우.
근데 복숭아 씻는데
주는 발 마사지입니다.
있는 데를 눈을 동그랗게 뜨고 봐야 돼요. 눈을 반만 뜨면 얘가 잘 못 읽어요. 그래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